증명할 수 없습니다. 뭔가가 발생했다고. 이 billions of가 뭐죠? 수십억이죠, 수십억. 수십억 년 전에. 이게 조동사죠. 조동사니까 동사에 무슨 형? 원형이 와야겠죠. 다음, 동물은 먹어야 합니다. 살아있는 것을. 식물과 동물을 포함하여. Including은 전치사예요. 뭐뭇을 포함하여. 조동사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오죠. <coughs> 어? 뭐죠 이거? 똑같은 게 두 개가 왔네요. 다음이요. 커피가 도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깨어있도록. 5형식이죠, help는. 근데 이제 여기도 조동사 can이 있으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되고요. 여기서 보면 5형식에서 이렇게 줄여버리면 얘가 2형식이 돼버려요. I stay awake. 내가 머물러 있다. 어떤 상태로? 깨어있는 상태로. 누가 깨어있어? 내가. 그래서 이제 awake도 이제 보어로 쓰인 형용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커피는 도울 수 있다. 내가 깨어있는 상태로 머물 수 있도록. 다시요. 커피는 내가 깨어있는 상태로 머물도록 도울 수 있기 때문에 나는 보통 그것을 마신다. 내가 공부할 때 이런 얘기입니다. It은 커피를 가리키는 거죠. 다음이요. 세계는 주로, 우리의 세상은 주로 물이다. 네가 보는 것처럼. As가 뭐죠? 뭐뭐처럼, 뭐뭐 같이. 네가 보는 대로. 양태라고 합니다. 양태. 조동사 can 다음엔 동사 원형이 와야죠. <clears throat> 세계 지도로부터. 초대가 포함해야 합니다. 동사의 원형이 와야죠. 너의 이름을, 그 날짜를, 그리고 시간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coughs> 실수로부터. 근데 실수는 어떤 실수죠? 엄마 아빠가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만든 실수. 만들자의 목적 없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맞습니다. 다음이요. Used to가 뭐죠? 뭐뭐 하곤 했다. 조동사죠. 동사의 원형이 와야죠. come이 와야 됩니다. 너는 10시에 오곤 했다. 하지만 지금 너는 12시에 온다. Used to는 과거의 습관이죠. Veterans, 베테랑들은 사람이 어떤 사람? 군대를 떠난 사람. 떠난 사람들이야. 언제? 그들이 너무 나이가 들어서 싸울 수 없을 때. Too to 용법이죠. 뒤에 있는 to는 to부정사이기 때문에 동사 원형이 와야죠. 이해갔습니까? 미국 classmates, 미국 학급 친구들은 보통 구성되어진다. Be made up of, 뭐뭇으로 구성되다. 이렇게 외워야죠. 이해합니까? 뭐 consist of라든가 be composed of 뭐 이렇게 사용되죠. 학생들로 구성된다. 다양한 많은 다양한 국가 출신의. 많은 다양한 국가라고 했을 때 많다는 얘기는 뒤에 국가가 복수가 돼야 돼. countries.
<clears throat> 야, very little. 원래 little은 거의 없는인데 very가 붙으면 매우 적은 이렇게 해석하는 게 무난합니다. 매우 적은 것이 알려졌다. 뭐에 관해? 대부분의 고양이 종, species가 종이죠. 고양이 종의 어떤 삶에 관해, 가족 삶에 관해, 뭐 뭐뭐에 관해, about이죠, about. 전치사가 필요합니다. 아, 전치사 in이 뭐뭇을 입고 있는이죠. 빨간 자켓을 입고 있는 소년이 주어가 나왔어요. 주어가 나왔으니까 주어가 또 필요하지 않죠. 바로 제인의 오빠입니다. 나는 그와 사이좋게 지냅니다. Get along. 다음이요. 우주에서의 지금 주어가 필요합니다. is가 동사니까 주어가 필요하죠. 공기가 <coughs> the를 왜 붙입니까? 그냥 air 해도 되잖아. 그지? 근데 the air 왜 그렇게 썼을까요? 이 정관사 the는 이 말 그대로 정관사입니다. 정해주는 거야. 공기가 지구에도 있고 뭐 어디에도 있고 뭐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어디에서의 공기죠? 우주에서의 공기라고 정해줬잖아, 범위를. 그래서 정관사야. a는 부정관사고. 정해주니까 the를 붙인 겁니다. 공기가 thin, 옅습니다. 얇습니다. 그리고 운반합니다. 소리를 형편없이 운반합니다. 벌은 쏩니다. 동물을. 그리고 사람을. 단지 자기 방어에서. 자기 방어. 이게 in이 전치사잖아요. 전치사 다음에 뭐가 와? 명사. defensive가 아니라 defense입니다. 명사는 defense, self defense, 자기 방어. Defense. Defense. C죠, C. 자기 방어. 몇몇 동물이 이동합니다. 따뜻한 지역으로. 언제? 접속사 다음엔 주어 동사가 오죠. 겨울이 왔을 때. 시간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아직 안 왔어. 근데 will come인데 그냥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고요. <clears throat> Gravity, 중력이라는 건 인력이야, 인력. 당기는 힘. 근데 그 인력은 만든다. 사물이 미끄러지도록, 떨어지도록, 그리고 아래쪽으로 구르도록. 지금 목적 보어 자리에 계속 연달아서 뭐가 와야 돼? 동사의 원형이 오죠. Make가 사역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병렬로 나란히 와야 된다. 이해갔어요? 다 맞았습니까?
Blue whale은 weigh 무게가 나갑니다. 평균적인 코끼리, 여기 as much as 하면 동등비교야. 코끼리만큼 무게가 나가는 거야. 이해갔나요? 코끼리만큼 무게가 나가는 건데 앞에다가 배수사를 써줍니다. 20 times 하면 20배 많은 무게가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답은 1번이에요. A입니다. 이해갔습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풀다가 뭔가 내가 정확하게 모르는 게 있으면 가서 봐야죠. 이건 비교했으니까 비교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나는 많은 homework 숙제가 없어. 숙제 지금 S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단수야. Much야 much. 셀 수 없습니다. 많은 숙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충분한 시간이 있다. 뭐 할 만큼 충분한 시간? 영화를 보러 갈 만큼의 <clears throat> 충분한 시간. 이 to부정사가 만약에 뭐 too to, enough to 이해갑니까? 그 다음에 여기 뭐 충분한이라는 sufficient 뭐 이런 어떤 말이 나오잖아. 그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이런 to부정사야. 정도의 to부정사라고 해요. 정도. 그러니까 영화 보러 갈 만큼의 <clears throat> 충분한 시간이 있다 이런 얘기야. 이거 정도의 to부정사라고 합니다. 아시겠어요? Too to 용법, enough to 용법. 그리고 뭐 앞에 충분한이라는 형용사 같은 게 나오면 그리고 to부정사가 나오면 정도를 나타내는 to부정사다. Certain 특정 그 숫놈 jumping spider는 여기 보시면 컴마 컴마가 있어요. 컴마 컴마가 있으면 부연 설명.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하는 거야? 부연 설명하는 거지. 결국 얘는 그렇게 큰 역할을 하잖아. 그러면 얘가 주어니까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동사가 나와야 돼요. 컴마 컴마는 필요가 없으니까 문법적으로 보는 겁니다. 컴마 컴마는 필요가 없어요. 주어가 나왔으니까 동사가 나옵니다. 그 거미는 수행한다. 가장 비범한 antics. 그 암놈 앞에서, female 암놈 앞에서 <clears throat> 가장 특이한 비범한 antic을 수행합니다. Antic이 뭐죠? Antic. 애교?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거미는 뭐야? 덮여 있다. 거미는 덮여 있다. 뭐로? 빛나는 어떤 밝은 색의 털로. 이런 얘기죠. 아, 증가된 수준의 ultraviolet radiation, 어떤 자외선 방사는 기대되어진다. 여기서 <clears throat> 가시광선이죠. 가시광선. 가시광선의 어떤 증가된 수준이, 해서 수준이 주어인가 봐요. 수준. 수준이 be expected to 뭐뭐 하는 것이 기대되어지다. 오형식의 수동태죠. 목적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오는 오형식의 수동태입니다. Be asked to 뭐뭐 하도록 요청되다. Be allowed to 뭐뭐 하도록 허락되어지다. 기억나죠? Be caused to 뭐뭐 하도록 야기되어지다. 뭐뭐 하는 것이 기대되어지다. 그 가시광선의 증가된 수준이 야기한다고 기대되어져. 뭐를? 상승을. 근데 주목할 만한 상승이에요. 명사 꾸며줘야 된다고. 상승이라는 명사를 꾸며준다고. 그러면 분사가 형용사잖아요. Marked. Marked가 뭐야? 이게 형용사입니다. 과거 분사가. 얘가 주목할 만한. 뭐 outstanding 이런 뜻입니다. 눈에 띌 만한 뭐. 주목할 만한 상승을 야기한다고 기대되어진다. 어디에서 상승이 일어나는 거죠? Sunburn. <clears throat> 피부가 타는 거. 그리고 피부암, 그리고 눈 문제에서. 뭐와 같은? Cataract와 같은. 뭐 몰라도 돼요. 이거 전문 용어 같아요. 아무튼 명사로 꾸며주려면 형용사가 필요한데 분사가 형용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목할 만한 상승. <clears throat> 눈에 띄는 상승. 조동사 끝났나요?